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AFK 새로운 여정 망령의 소굴 시즌5의 두 번째 월드보스가 시작됐습니다. 아직 새로운 메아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메아리 같은 경우에는 새롭게 나오게 되면은 가장 앞에 있는 아군에게 쉴드를 부여해주고 그 캐릭터는 마법 방어력과 물리 방어력을 깎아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아마 다음 주엔 조금 다른 덱들로 변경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요거 일단 알아주시고 일단 지금 나와 있는 고점 덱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점 덱이라 하더라도 변동성이 조금 있어요. 어디까지 나오는지도 말씀드릴 거고요. 무소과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나와 있는 고점 덱에 바엘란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덱을 쓸 수가 없죠. 그리고 그 덱들 중에서도 어떤 값들이 조금 더 높은 고점을 내는지까지도 준비해왔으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 나와 있는 인포그래픽은 제가 이전에 망령의 소굴 어떤 영웅들이 사용이 될까 라고 했던 것과 거의 흡사해요. 지금 나와 있는 값들도 좀 볼 수 있는데요. 베트남 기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값이 높게 되어 있지만 가운데 있는 바엘란과 발리카를 사용해주는 게 고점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덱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전부 다 동일한 레벨로 쓰시기가 힘들다고 한다면 데이먼이 가장 높은 데미지를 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데이먼을 가장 높은 값으로 설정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값이 높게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은 지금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도 데이먼이 가장 높은 딜을 내기 때문에 leveling을 주신다면 데이먼을 가장 높게, 그 다음에 그 다음 바엘란을 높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나머지는 루보미르, 그 다음 순서로는 발리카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명을 낮게 해야 된다면 쌍둥이를 가장 낮게 해주는 게 좋겠죠. 가장 높게 레벨을 해야 되는 건 데이먼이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227 billion을 쳤는데 요게 지금 해외에 있는 값들을 보면은 251 billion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아래쪽에 있는 상자죠. 251을 치게 되면 상자가 30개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26개에서 27개 정도의 상자를 여러분들이 보통 획득을 하실 텐데, 여러분들이 조금 아다리가 있지만 칠 수 있는 가장 높은 값을 여러 번을 치셔서 가장 높은 상자를 얻으려고 하면 될 것 같고, 신의 명부에 들어가는 거는 이게 전부 다 종료가 될 때의 기준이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치셔서 스테이지를 밀거나 아니면은 장비들을 얻는 그런 leveling을 올리는 데 필요한 재화들을 먼저 얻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앞에 나온 요 세 가지 덱 정도가 있는데, 잘 보시면 왼쪽에 있는 것도 알렉시스가 들어가고 가운데 있는 것도 바엘란이 들어가요. 그나마 칠 수 있는 게 오른쪽에 있는 팔라모르와 발리카가 사용되는 덱 정도가 쌍둥이 빼고는 반신 악마가 안 들어가서 칠만 하잖아요. 근데 오른쪽에 있는 덱 외에 몇 가지를 더 가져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가장 오른쪽에 있는 팔라모르가 어떻게 보면 반신 악마가 없는 무소과금 또는 신규 또는 복귀하신 유저분들이 쓸 수 있는 대체 덱인데, 그런 다른 배치도 가지고 왔어요. 지금 왼쪽에 보이시죠? 그런데 이거 말고 가운데 또 하나의 덱이 있습니다.
판도라와 세미라를 사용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저도 못 봤던 덱인데 오늘 나온 거 보니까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세 번째 각 아까 오른쪽에서 보셨던 발리카와 팔라모르를 쓸 수 있는 게 있죠. 이 세 가지 덱은 여러분들이 반신악마가 없는 경우 또는 반신악마를 쌍둥이 정도로 최소화했을 때 무소과금 분들이 쓰기에 가장 적합한 덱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고점 덱을 제외하고는 추천 덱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중요한 건 이 세 가지 덱의 값들이겠죠. 이 세 가지 덱들을 하루에 세 번밖에 실 수 있는 기회가 없기 때문에 해외에 있는 자료들을 조금 더 종합을 해봤습니다. 그 중에서 좀 의미 있는 자료 두 가지를 야팔라 디스코드에서 구할 수가 있었는데요. 보여드리면 이렇게 돼요. 보시다시피 지금 팔라모르가 사용되고 그 다음에 뭐 데이먼 사용되는 다른 덱들은 배치가 조금 다를 수 있죠. 첫 번째와 세 번째는 보면 순서가 다른 거 보면 배치는 다르지만 값들은 거의 동일하게 나와 있어요. 그 말은 즉 첫 번째 덱과 오른쪽 끝에 있는 세 번째 덱은 거의 값이 비슷하게 나온다는 걸 의미합니다. 근데 지금 요 값과 요 값을 보면은 그것들로 세 번씩 테스트를 하신 분들이 있는데 진화 정도나 무게 강화 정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래서 F2P, 그러니까 무소과금 분들을 위한 덱들로서 이것을 비교하기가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전부 다 세미라와 판도라를 사용해 줬을 때가 조금 더 높은 고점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가장 고점을 낼 수 있는 덱은 제가 먼저 예상했던 것처럼 발리카와 바엘란을 사용하는 덱이고, 거기서 여러분들이 고점을 내신다고 한다면 leveling 자체를 데이먼을 조금 더 높게 주는 게 맞아요. 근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 있는 이 세 가지 덱들 중에서 한 가지를 사용하시되 가운데에 있는 판도라와 세미라를 사용해주는 덱을 쓰시는 게 조금 더 고점이 나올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그러니까 무소과금 분들은 여기 있는 가운데 덱을 추천드리고, 그렇지 않고 나는 최고점을 노리겠다 하신 분들은 여기 있는 가운데 덱을 노리되 데이먼을 둘 다 leveling을 가장 높은 단계로 맞춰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주 같은 경우에는 메아리가 좀 더 풀리거나 하면은 고점 덱이 좀 더 변경될 여지가 있을 것 같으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월드보스도 고점 잘 내시길 바랍니다. 윙도 오늘 나왔는데 윙은 다행히 아직까지는 쓰인 바가 별로 없고 PVP에서 조금 괜찮은 평가를 얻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부분에 관련된 것들도 따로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악령쿤이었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